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요즘 용인의 많은 산에는 등산객들이 북적거리고 있는데요. 신록이 우거지는 6월에는 가까운 용인의 산에 올라 자연이 주는 상쾌함에 흠뻑 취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소중한 날을 의미 있게 만드는 이색 행사가 열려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퇴색되어가는 우리 것에 전통의 새 옷을 입혀주는 용인시 예절교육관의 돋보이는 프로그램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5월 17일 용인시 예절교육관에서는 첫 돌을 맞은 다인, 민종, 성훈이의 돌잔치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형식화된 돌잔치를 전통 돌잔치로 풀어내는 이번 행사에는 돌잔치의 의의에서 돌잡이의 유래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며 진행돼 의미를 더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너무 좋고요. 안 자체도 좋고 다음에 애기한테 보여주기에도 큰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다음 기회에도 이런 돌잔치가 계속 좀 정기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울러 장차 어떤 사람으로 자라줄지에 대한 기대를 담은 돌잡이 시간에는 가족들이 둘러앉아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 5월 21일 문화복지 행정타운에는 전통 성년례 행사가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성년의 의미를 전통의식에 맞춰 재조명해주는 이번 전통 성년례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조금은 무게 있게 성년의 의미를 돌아보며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네, 기분 이제 진짜 성인이 된 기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리고 성년식 하니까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책임감이 더 느껴지고요. 오늘 선언한 거 꼭 실천시키겠습니다.
한편 올해 성년을 맞는 용인시 관내 청소년은 7,147명에 해당합니다. 거리의 삭막한 시멘트벽과 담장에 그림을 그려 도시 전체의 청량감을 더해주는 용인시의 가로 환경 개선을 위한 벽화 사업 소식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어둡고 칙칙한 가로 환경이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오는 5월 하순부터 시작해 본격적으로 닻을 올리는 가로 환경 벽화 사업이 발표돼 안팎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밋밋한 도시의 담장, 옹벽, 축대, 방음벽 등의 산수와 농촌 풍경, 어린이 그림 등을 그려넣어 도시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어주기 위해 실시됩니다.
따라서 처인구 관내 인구 유동이 많은 학교비 터미널 등 10여 곳 벽면에 오는 6월까지 아름다운 그림 도안이 입혀지게 됩니다. 이번 사업으로 도시 이미지 개선은 물론 한층 청량하고 세련된 쾌적한 도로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역 경로당은 어르신들을 위한 사랑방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자리매김해 왔는데요. 용인시는 이제 다양한 여가 활동 프로그램을 가지고 경로당을 직접 찾아가 즐거움을 드립니다. 용인시는 관내 어르신의 여가 활동을 돕기 위해 찾아가는 어르신 문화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다양한 여가 활동에 대한 욕구가 큰 만큼 수요를 조사해 대대적으로 실시되는 이번 사업은 비교적 이용 인원이 많은 경로당을 우선 선정해 올 하반기까지 알차게 운영됩니다. 즐거움을 드리는 노래교실에서 실버댄스, 기체조, 컴퓨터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대한 신청을 받아 구별로 자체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관내 30여 개 경로당에 우선 실시되며 호응이 좋을 경우 좀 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정해 확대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제는 여가 활동을 하러 나오지 않아도 찾아가서 해드리는 시민 감동 서비스가 어르신을 찾아갑니다. 지난 23일에는 여느 노래자랑보다 더 재미난 가족 노래자랑이 문화복지 행정타운에서 열려 눈길을 끌었는데요. 유쾌함이 묻어나는 우리 가족 한마음 노래자랑 현장 함께 만나보시죠.
떠나온 사나이 그래도
여기는 문화복지 행정타운 문화예술원 제1회 가족 노래자랑이 화려하게 그 첫문을 열었습니다. 엄마, 아빠, 자녀가 함께 친밀감으로 똘똘 뭉친 이 가족은 멋진 노래 실력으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가족들끼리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의의가 있는 것 같고 또 여러모로 이런 모일 수 있는 기회들이 흔치 않은데 기존의 그런 가수들이 아니라 또 이렇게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뜻깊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같이 엄마하고 추억도 쌓고 더 정도 느끼고 좋은 것 같아요. 아주 행복감을 느낍니다.
건강한 가족문화 정착을 위해 처음 열린 이번 행사에는 가족의 화목함과 한마음을 다질 수 있는 여러 가족이 참여해 수상의 영예를 안기도 했습니다. 생활 속의 작은 습관들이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보건소가 추진하는 용인시민 건강 프로젝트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립니다. 용인시민 모두 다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예방교육과 치료를 병행하고 있는 용인시 보건소의 돋보이는 프로그램은 이미 입소문을 타고 많은 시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생활습관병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대처법, 그리고 다양한 운동요법을 알려주는 건강 아카데미 교실이 고혈압에서 당뇨 교실까지 다채롭게 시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또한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방문 간호 서비스는 기초생활 대상자, 어르신, 장애우, 외국인 결혼 여성에게 찾아가 기초검사에서 진료까지 따뜻한 사랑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어린이를 위한 영양교실, 구강교실, 건강 뮤지컬 공연 등은 유치원 및 학교의 단골 교육으로 신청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시민의 건강 지킴이 용인시 보건소의 돋보이는 사업들은 더욱 내실 있는 프로그램으로 올 한해 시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음은 얼마 전 개관돼 이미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구성도서관을 손미 리포터가 찾아가 봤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손미입니다. 주 5일제가 시행되면서 이번 주말에는 또 어디를 놀러 가야 될까 고민이 많으시죠? 그렇다면 이곳은 어떨까요? 재밌으면서도 유익하고 그리고 또 아늑한 곳입니다. 바로 구성도서관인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시민들의 문화 수준이 높아지면서 더 다양한 문화 공간을 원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문을 연 곳이 바로 기흥구 언남동에 위치한 구성도서관입니다. 이곳은 지난 5월 11일에 문을 열었는데요. 문을 열자마자 시민들의 호응이 대단하더라고요. 보세요. 이곳이 도서관이라고 믿어지세요? 저는 놀이방에 온 건가 하는 착각까지 들었다니까요. 구성도서관에 왔는데요. 이곳에 오니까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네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성도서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희 구성도서관은 기존 도서관의 이미지를 바꿔서 어떤 북카페에 따뜻하고 아늑하고 오면은 책을 읽고 싶은 분위기의 도서관으로서 새로운 시설과 많은 책들을 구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성도서관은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인테리어에 6만여 권의 책이 있고 어린이에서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용인 시민이라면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특히 새로 생긴 도서관답게 모든 시설이 디지털화 되었더라고요. 자가 대출 반납기를 통해 직접 대출과 반납을 할 수 있고요. 일반 열람실도 원하는 자리를 직접 선택해 이용할 수 있도록 첨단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성도서관은 북카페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1층에는 어린이실이 있어서 어린이들이 꿈을 키우며 책도 읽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부모님과 함께 이용할 수 있고요. 유아들을 위해 온돌형 유아실과 수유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종합자료실과 디지털 자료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종합자료실에는 성인을 위한 책 3만 5천여 권이 소장되어 있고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또 디지털 자료실에는 컴퓨터는 물론이고 영화도 관람할 수 있도록 다양한 디지털 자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층에 올라가면 일반 열람실이 있는데요. 시험 준비를 하는 학생들, 개인적인 공부가 필요한 성인들 모두에게 안성맞춤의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세미나실과 시청각실이 있어 앞으로는 영화도 상영하고 문화교실도 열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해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고요. 우리 애들한테 좋은 책을 많이 보여줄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DVD 영화 상영이나 또 어린이를 위한 독서교실, 또 어린이 영화 동화 구연 등 각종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어서 이 지역 주민들에게 만화간 독서 문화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딱딱하고 재미없는 도서관은 가라! 용인 시민을 위한 문화의 샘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구성도서관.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자료실은 평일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주말은 5시까지 운영되고요. 일반 열람실은 오전 7시부터 밤 10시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마음의 양식 책도 읽으면서 단지 지식이 아닌 삶의 여유까지 얻을 수 있는 곳. 카페에서 여유 있게 차를 마시듯 구성도서관에서는 여유 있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아름다운 구성도서관에 직접 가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그동안 도서관 하면 책만 읽고 공부만 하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이곳 구성도서관에 와서 저희 고정관념이 확 깨졌습니다. 이곳에 오니까요, 다양한 문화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꼭 한번 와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용인 그린대학에서는 제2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원서교부는 5월 16일부터 6월 15일까지이며 농업기술센터 및 농업기술상담소에서 원서를 교부받아 용인 농업기술센터 2층 사회지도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용인시의 주민등록을 가진 농업인이나 일반 시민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문화복지행정타운에서는 토요일과 공휴일에 문화예술원 뒤편 5개 주차 공간을 개방해 인라인 스케이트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개방 기간은 11월까지이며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용인 시정뉴스는 시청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